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그 어, 내용 중에서 하나는 내가 작년에 어, 이재명 대표가 어떻게 될 건가, 그건 이제 오늘 지리산 가서 산이 얼마나 불탔는가 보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리산이 그랬죠. 지리산이 아, 인간 사이에 너무 개입하지 마라. 개입하면 척을 많이 두게 된다. 이래서 이야기를 갖다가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 한번 가보고 산이 그랬으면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뭐, 음, 뭐 지장 없으면 그냥 숨기는 거고, 거고 그럴 건데, 내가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자로 어, 한덕수 그 대행, 어, 대통령 대행이 어, 헌법재판관들 갖다가 임명하지 않을 게 돼서 했는데, 최상목이가 임명하고 나서 그 다음에 국민의 분기가 일어났듯이, 원래는 이재명 대표가 올해가 잘 구속할 운이 거의 없었지만, 없었, 어, 없었지만, 어, 없었지만, 이, 이심이 어, 무죄를 받음으로써, 무죄를 받음으로써 이제 이, 어, 이제 이재명 대표가, 대표가 구속되는 운이 이제 뜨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그냥 야당과 대통령, 야당 대표와 대통령의 정쟁이었다면, 지금부터, 어, 이재명 대표가, 어, 이심 무죄를 받음으로써, 이심 무죄를 받음으로써, 어, 받음으로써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죽느냐, 어, 이재명 대표가 죽느냐 하는 그런, 어, 그런 게 이제, 어, 그걸로 이제 넘어가 버렸거든. 그래서 이제 원래는 없었던, 없었던, 어, 구속운이 이제, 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걸 말할까 말까 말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 고민거리는 오늘 저녁에 저, 내가 좋아하던 뭐 지리산 뭐 모처에 가서 한번 보고 나서 산이 많이 불탔으면 이야기하는 거고, 산이 안 불탔으면 산의 이야기대로 그냥 인간 사이에 많이 개입하지 않는 걸로 그냥 그렇게 할 건데, 음. 아, 요건 뭐냐면 이제 이 전국이 끝나고 나면 딱 자를 거예요. 자르고 이제 암 환자한테 이제 꼭 필요한 이야기를 할 건데, 이제 어제 연화도를 갔다 왔는데 찔레순도 이제 새, 어, 많이 나왔고 새순들이 막 나와 있더라고. 그래서 나와 있어서 아, 이 이야기를 갖다가 원래는 어, 해살티비님이 이제 요리를 하면서 이 이야기를 갖다 안에 삽입하려고 이랬는데, 뭐 이제 그 시간이 어찌 될지 몰라서 이 봄이 가기 전에 사기 암 환자를 둔, 어, 부모나 가족들이 이걸 갖다가 꼭 봐, 이 내용을 꼭 숙지했으면 좋겠다 해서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영상을 찍는 이유인데, 원래는 제가 기술만 좋, 어, 기술만 좋았으면 이게 뒤에 막 영상 그 새순 따는 걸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그 새순 따는 걸 갖다 해갖고 말 더빙하고 이럴 건데, 그런, 그런 기술까지 배울 생각도 없고, 이야기를 갖다가 하시면, 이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갖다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도 참 말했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지만 저는 과학, 과학적이고 논리적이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뭐든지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과학이나 논리를, 논리로 이야기를, 이야기를 하는데, 또, 요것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뭐냐면 이제 암이 걸렸다. 그러면 표준 항암을 갖다가 받는 게 맞다. 저는 그래 생각해 왔거든. 이제 우리가 하늘이 별이 된 현화보살을 만나기, 만나기 전까지는 그랬거든요. 어, 어, 뭐냐, 그, 걸리면, 암이 걸리면 일기나 이기나 삼기나 사기나 다 병원 가고, 뭐, 저, 저, 그석 받고, 표적 항암, 어, 저, 표준 항암 치료를 받고, 표적 항암제, 그 다음에 면역 항암제, 이런 이름을 달린 걸 갖다가 가지고 그런 걸 갖다가 치료를 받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다가 하고 있었거든. 왜냐면 우리 주위에는 암 환자가 없었거든. 근데 이제, 어, 현아, 현화보살이 이제, 어, 암일, 암일, 항암, 어, 말기암을 갖다가 한 지가 한 십몇 년 됐어요. 아, 알한 지가. 그런데 이제 앓고 있다는 걸 갖다가 한 팔, 구 년 정도부터 알고 있었는데, 이제 그 알고 있었는데, 이제 살이 쫙 빠지자마자 겁나가지고 이제 내를 따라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지금도 나는 요 방법으로 다 하면, 하면은, 어, 항암 치료하는 사람들 다 좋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산보를 갖다가, 어, 무리한 산 말고 항암하는 사람들은 그, 어, 말기암, 사, 말기 사기는 무리한 산 말고 소복 그냥 무난하게 올라갔다가 무난하게 내려오는 그런 산을 갖다가 운동하는 게 지금도 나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집안에서 계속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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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있는 것보다, 이, 있는 것보다 이게 산보를 하는 게 나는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뭐 그런 이유는 이제 현화보살에, 현화보살에 대해서 이야기를 딱 하면서 이야기할 건데, 원래 이 내용은 어, 요리를 하는 건, 새순 요리를 하는 거는 요 해살티비님의 어, 그 뭐냐, 유튜브에 오, 올리고, 현화보살과의 상가 출금에 대해서는 제 유튜브에 올리려고 이랬는데, 원래 이랬는데, 제 유튜브는 현화보살님의 어머님이, 부모님이 아직도 보고 계시거든. 내가 무슨 말 하나 싶어서. 근데 또 이 이야기를 들으면 또 눈물을 흘릴 것 같아서 이 이제 해살티비님의 그 속에 이제 올립니다. 올리는데 살이 빠졌는데 이 현화보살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모든, 어, 저, 치료는 다 해봤어요. 항암, 십몇 년을 흘렀으니까 모든 치료는 다, 다 했습니다. 모든 치료는. 모든 치료는 다 했는데, 이제 이 말을 갖다가 제가 이제, 어, 너무 믿으라는 말은 아니지만 이건 꼭 한 번은, 한 번은 꼭 해야, 해야 하는 거라서 내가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산들은 잘 이야기를 안 하는데 현화보살 보고 여러 이야기를 갖다가 했었는데, 아, 이게 현화보살 때문에 이야기를 한 게 아니라 아픈 자기 딸, 딸을 생각하는 노보살님의, 노보살님의 마음 때문에 너무 그 마음이 너무 애잔해가지고 이래 해라 저리 해라 하는 그런 걸 갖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처음 영상 찍을 때 찍은 걸 보면 너무 이렇게, 어, 조용조용하게 이야기했어야 되는데 하는 게 좀 아쉬움이 있죠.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자면 이제 화살나무 새순, 지금 이제 순이 올라옵니다. 화살나무 새순, 온나무, 어, 그 개운나무 새순, 북나무 새순, 구찌뽕 새순, 뽕나무 새순, 그 다음에 초피나무 새순, 산초나무 새순. 새순이란 새순은, 이런 새순들은 다 모아, 모아놨다가 요리를 갖다가 해먹고, 그리고 저장해가지고, 저장을 해서, 저장을 해서 냉장고에 연, 냉장고에 넣어놓고 계속해서 암 환자, 암 사기 환자일 때 말하는 겁니다. 사기 환자한테 이렇게 먹이는 게, 어, 가장, 어, 가장이다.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어, 한 해 이제 내년 봄에는 그 현화보살하고 있으면서 내년 봄에는 저거 저거 해갖고 저 나무, 저 나무를 좀 치고 나무를 심고 하자 이랬는데, 현화보살한테는 내년 봄이 허황된 거예요. 이야기를 하면서 허황되가, 아, 현화보살이 이 겨울을 갖다가 넘기지를 못하겠구나. 너무 애잔하다야. 나이가 어, 이제 사십인, 사십인데, 사십인데, 애잔하다야, 애잔하다, 애잔하다 이랬는데, 이제 산에서 이야기를 하기를 갖다가, 이제, 어, 찔레나무 뿌리, 그 다음에 딸기나무 뿌리, 그 다음에 구찌뽕, 어, 구찌, 구찌뽕나무 뿌리를 갖다가 달에서 먹이라 이러는 거야. 지금 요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겨울을 그래 놨다는 거지. 먹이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걸 갖다가 어, 먹여서, 먹여, 어, 먹여가지고 봄을 맞이한 거예요. 봄을. 그래 봄을 맞이했는데, 그래, 우리 산에 있는, 계곡에 있는 새, 그 또 올라가니까, 그 왜냐하면은, 어, 노, 어, 현화보살님의 어머님 노보살님은 현화보, 현화보살이 바람 앞에 저 촛불이었거든. 언제 꺼질 줄 모르고 언제 죽을 줄 몰라서 항상 마음 졸이고 사, 사시는 분이었거든. 그래서 또 산에서 하는 말이 새순이란 새순은 다 따가 먹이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걸 갖다 새순을 갖다가 다 따갖고 그래갖고 어, 현화보살을 갖다가 먹였어요. 그거 먹이고 다른 사람들 조금 조금 먹었는데 이제 현화보살이 원래 우리의 큰 병을 앓고 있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보살들이 양보를 하죠. 뭐든지 다 양보했어요. 뭐, 뭐, 현화보살은 뭐 여왕이었어요. 여왕. 왜냐하면은 뭐 좋다 이러면 현화보살, 현화보살, 현화보살 이랬으니까. 그랬는데 이제 살이 한 삼 킬로그램 찐 거예요. 살이. 아마냐, 그때 나는 이게 삼 킬로그램 찐다는 게 나는 의미를 갖다 몰랐거든. 왜냐하면은 그때 몸무게가 한, 어, 키가 한 일 미터 오십오쯤 되고 몸무게가 한 삼십팔, 이렇게 살이 쫙 다 빠지더라고. 원래 키도 작아서 몸무게도 원래 작았는데도 불, 작았는데, 이, 그 살이 쫙 빠지니까 일 미터 오십오에 몸무게가 삼십 대 후반이 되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이게 몸을 갖다가 한번 이렇게 탁 만져보니까 온몸, 온몸에 이렇게 뭐, 뭐, 그게 딱딱한 게 느껴지더라고. 되게 배 같은데. 그래가지고, 어, 몸무게가 삼 킬로그램가 늘었어요. 이게 암 환자가 삼 킬로그램가 몸무게가 느는 건 희귀한 일이고 잘 없어요. 희귀한 일이고, 그리고 또 뭐냐면 아픈 게 좀 덜해요. 이게 살이 있을 때는 고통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살이 빠지면 고통이 더 심하고, 그래, 그래갖고 이제 몸무게 이제 삼 킬로그램 정도를 쪄서, 아따, 이제 희망이 좀 있다, 야. 이러면서 이거 갖다가 먹어라, 어, 먹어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제 상태가 좀 호전돼서, 아, 이제, 어, 이 산이, 어, 노보살이 워낙 불쌍해서, 노보살이 워낙 불쌍해서, 아, 이 방법을 내준 거구나 싶어서 먹이고 나는 이제 또 다, 다른 일을 하다가 이제 저 한 주 정도 쉬고 그 다음에 만났는데, 이제 저, 어, 점심 공양을 하는데 뭐 과일, 과일 담아갖고 과일을 먹고 있더라고. 내가. 그래서 내가 그냥 쳐다보면서 보살 그러다가 이제 굶어 죽는데 이랬더만도 자기는 이제 살고 싶어서, 살고 싶어서 피를 맑게, 피를 맑게 하면 그, 어, 면역력이 높아진다는 그런 유튜브에 말도 안 되는 그, 그, 그걸 갖다가 일반 사람들이 해야 할 걸 암 환자가 해도 된다고 그런, 그런 내용을 올려놓은 그거 보고 그걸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게 뭐 과일 다이어트인가 뭐 그, 그런 게 해갖고 피를 맑게 한다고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거야. 내가 이 그러다가 굶어, 저거, 그러다 굶어 죽는다. 그 바로 밥 먹어라 이럴 때만도 이제 내, 내를 만날 때, 내를 만날 때는, 내를 만날 때는 정, 저, 정상적으로 식사를 하고 내가 없을 때는 또 그걸 했, 했는데 몸이 이상해서 그 유튜브 하고 있는 그 사람한테 전화를 했대. 전화를 하니까 자기는, 어, 암 환자는 그걸 하면 안 된다고 그때서 그 이야기하고 그걸 갖다 끊었던 거야, 그냥. 내가 그때 더 이상 뭘 하지 못했던 건 얼마나 살고 싶었으면 저러겠노. 이래서 내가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아, 또 말이 길어진다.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소중한 우리 가족, 가족 중에 말기암이 이게 일기, 이기는 그냥 표준 항암 치료하면 됩니다. 예, 되는데 이제, 어, 상, 어, 사, 말기 같은 경우는, 말기 같은 경우는 화살나무 순, 오나무 새순, 북나무 새순, 구찌뽕 새순, 뽕나무 새순, 초피나무 새순, 산초나무 새순, 요거 갖다가 어세기 전에, 어세기 전에는 이게 따, 어, 따서 저장해서 그, 그 순간에도 먹고, 먹고 저장해 놨다가 먹, 뭐, 먹으면 되는 거고, 이게 좀 순이 어세지면 그래서 뭐냐, 저, 어, 건조기에 넣어가지고 말려가지고 찧어갖고 이렇게 먹는 것도 상당히 좋으니까 요걸 꼭 하세요. 요걸 꼭, 꼭 갖다가 하셔야 되고. 그리고 왜 이걸 갖다가 이제, 음, 내가 하고 싶은 내용을 다 했는가 모르겠는데, 또 왜 이걸 권하느냐 하면, 또 이 영상을 갖다가 보고 있는 사람이 또 한 분류가 있어요. 해살티비님의 또 지인들이 있어요. 이, 이 이야기를 할 건데, 이제 암 사기는, 암 사기는 항암 치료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고민을 갖다가 나는 많이 해요. 왜냐하면은 원래는 우리가 뭐냐, 저 현화보살, 내가 현화보살을 만나기 전에는 그건 뭔 소리고 그냥 당연히 표준, 저 표준화 항암 치료를 하는 게 맞지, 이렇게 이야기했었는데, 현화보살을 갖다가 만나서 암에 대해서 공, 공부하고 나무에 대해서 공부하고 뭐 이렇게 이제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자를 좀 어떻게 하면 좀 낫, 어, 낫게 할 수 있나 이러면서 이걸 보고 산에서 하는 이야기를 갖다가 뭐 이야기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나무에 대해서 조금 뭐 알, 어, 알, 어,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건 어, 뭐, 어, 이게, 어, 먹는 게, 어, 먹게 하는 게 맞다 하는 게 맞고, 아, 또 이게 뭐 하네. 어, 현화보살을 만나고 나서 이제 암 치료를 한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어, 뭐라지? 음, 데이터 비슷한 걸 냈어요. 내, 내 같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제 병원에 있는 데이터하고는 조금 틀릴 겁니다. 있는데, 어, 표준 항암 치료한 사람, 면역 항암 치료한 사람, 표적 치료, 치료 항암한 사람들이 그냥 암 방치한 사람들보다, 암 방치한 사람보다 훨씬 빨리 죽더라 말이에요. 훨씬. 그래서, 그래서 내가, 어, 그럼, 아니, 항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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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제를 먹는데 왜 사람이 빨리 죽노 싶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항암제가 워낙 독하고 거의 독과 비슷, 독하고 비슷한 거예요. 독, 독하고 비슷하더라고. 내가 그래. 그 다음부터 내가 뭐냐, 저, 뭐, 암의 역습이라는 책하고 몇 권의 책을 뒤져보고 이것저것 해보고, 그 다음에 살아있는 사람 데이터를 해보고, 그래 하다가 이제 전화가 왔어. 또 전화가 와갖고 막 우는 거야. <laughs> 이, 이, 이걸 또 들을 게 자기 이야기인 줄 또 알기다. 막 울면서 아버지가, 아버지가 뭐 이렇게 배에 암이, 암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고 막 이렇게 막 묻더라고. 그래. 나이가 어떻게 되나? 그게 나이가 많으시더라고. 그러면 내가 그랬거든. 그러면 아버지한테는 이야기하지 마라. 이야기하지 말고 그냥 맛있는 거, 시골에 사시니까 맛있는 거 사, 사드리고 기분 좋게 왔다 갔다 해라. 왔다 갔다. 어, 그래 이야기했는데 이미 그분은 아직도 살아계시고 중간에 면역, 면역 항암제나 뭐 표적 항암제 해갖고 다 나았다고 이야기했던 그 사람들은 다 가버렸어. 그래서 내가, 아, 나이가 드시면 항암 사기고, 나이가 드시면, 어, 암 치료보다, 암 치료보다 그냥 자연 치료로, 자연 치료하면서 몸에 좋, 어, 좋고 이런 새순을 갖다가 어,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지 않겠나, 이런 생각에서 이 내용을 갖다가 올리는 겁니다. 다시 말하지만 지금 연화도에 새순들이 피기 시작했기 때문에 일주일 뒤에는 내륙도 이제 새순이 피기 시작할 겁니다. 이때 <coughs> 항암 사기, 사기 환자를 갖다가 둔 가정에서는 요 새순을 갖다가 땄다가 따갖고 바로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냉장 보, 어, 뭐 데쳐갖고 냉장 보관도 하고 해서 이걸 드, 어, 드시게 하세요. 그러면 좀 더 오랫동안 사랑하는 사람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오랫동안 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먹였던 게, 어, 먹였던 게 뭐냐면 화살나무 새순, 온나무 새순, 뽕나무 새순, 구찌뽕 새순, 특히 구찌뽕 새순을 많이 먹였어요. 구찌뽕 새순, 뽕나무 새순, 초피나무 새순, 어, 뽕나무 새순도 많이 먹였고, 초피나무 새순도 좀 많이 먹였고, 산초나무 새순도 많이 먹였어요. 음. 그리고 요걸 갖다가, 요걸 갖다가 뭐, 어, 요걸 해서, 어, 이렇게 먹여보세요. 암 사기 환자를 갖다가 두, 어, 두 분, 두, 어, 둔 가족들은 이걸 갖다가 밖에 나가서, 밖에 나가서 새순들을 따가지고 같이 따로 나가는 거 좋아요. 왜냐면 그때 현화보살이 많은 걸 배워주고 갔거든. 왜냐하면은 자기가 십일 년 동안 암 환자로 있으면서, 스님 우리는 그 햇빛을 좀 받아야 됩니다. 왜냐면은 비타민 D가 필요하기 때문에 햇빛을 좀 맞아, 어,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 암 환자들은 비타민 D도 필요하구나, 이런 걸 갖다가 뭐 다 많은 걸 배워주고 갔거든. 그래서 내가, 어, 하고 싶은 건, 뭐 다시 말하고 싶은 건, 봄 새순들을 갖다가 꼭 먹여서 먹이면 건강한 상태에 있는, 건강한 상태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좀 더 오래 볼 수가 있습니다.